역시나 예상대로 다이애나가 등장했습니다. 자, 한번 다이애나를 보도록 하죠. 이 렙에 이 선제 공격 어스름 이 라운드의 도전자 효과를 일시 획득합니다. 도전자요? 야, 그 더럽다고 하는 도전자 선제 공격이 드디어 나왔네요. 이게 사실 조합 기본 그 스킬로 조합하기에는 이게 정말 좋긴 좋았거든요. 근데 사실적으로 이 렙에 이에다 도전자 선제 공격 좋긴 한데 일시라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게 영구부여였으면 정말 좋았을 건데, 아, 일시부여가 조금 아깝긴 하네요. 일단 레벨업 조건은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한번 레벨업해서 어떻게 바뀌는지 봅시다. 다이애나 선제공격, 어스름 또는 다른 카드의 어스름 효과 발동 시 이 라운드의 공격력 플러스 이와 도전자 효과를 일시 획득합니다. 그러면 오 삼이 되면서 도전자, 와, 공격력 오에 도전자요. 미쳤군요. 이거는 엄청난 효과의 파워를 자랑하긴 해요. 지금 다이애나의 지금 요거 나온 거는 정말 매우 아주 엄청나게 그냥 무조건 좋아요. 만약에 어스름 deck을 짠다고 그러면 다이애는, 다이애나는 무조건 넣어야 되는 그런 카드겠죠. 자, 챔피언 마법입니다. 이 렙 다이애나의 은빛 가호 즉발. 아군 하나에게 플러스 이 플러스 이를 일시 부여합니다. 어스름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와, 이 정도 버프를 주면서 카드 한 장을 뽑는 거는 정말 슈퍼 오피 정도 카드네요. 이번에 다이애나한테 정말 몰빵을 많이 한 걸로 보여줍니다. 자, 달사냥꾼 시그너스 육 렙 어스름 이 라운드에 아군 하나와 함께 포착불가 효과를 일시 획득합니다. 두 마리한테 포착불가를 주면서 완전 암살자로 가겠다는 말이죠. 요 카드는 좀 어정쩡한 것 같아요. 요 deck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스름 카드가 지금 많기는 한데 능력치가 육 렙까지 갔을 때 요 deck이 괜찮을까를 고민을 해보면 좀 어정쩡할 것도 같단 말이에요. 그래도 요게 은근히 한 방에 이제 필살기로 이제 킬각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꽤나 괜찮아 보이기도 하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쓰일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예고했던 대로 이제 마지막 챔피언 한 장이 남았는데 뭐 되게 나올 수 있는 카드가 몇 개 없거든요. 근데 지금 소라카의 얼굴이 보이네요. 마지막 카드가 소라카가 될지도 모르겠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 삼 렙의 슛입니다. 즉발. 이 라운드 유닛 하나를 침묵시킵니다. 한 라운드에서 그냥 침묵시키는 딱 거죠. 손에 일회용 쉿 한 장을 생성합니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소환이 되겠죠. 일회용 카드로 사용되면 사실적으로 좋은 게 즉발 마법이잖아요. 즉발 마법이라면 가장 떠오르는 게 또 이즈리얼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요즘 챔피언 같은 경우에는 더러운 카드들이 너무 많아요. 그 챔피언까지 지금 침묵시키면서 아예 능력치를 봉인시켜버리기 때문에 요 슈시라는 카드는 어떻게 쓰이는 거에 따라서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쉿. 그래서 요 카드는 꽤나 좋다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마지막 카드죠. 갑자기 필터 오브 자운 <laughs> 카드가 나왔는데 포로 대포 나왔습니다. 즉발. 사용하려면 카드 한 장을 버려야 합니다. 버리는 카드는 역시나 뭐 징크스죠. 징크스랑 쓰라고 역시 이런 식으로 밀어주나 보네요. 손에 대담한 포로 두 장을 생성합니다. 포착 불가 일일짜리 포로죠. 요 카드는 일단 버리는 카드이기 때문에 징크스랑 꽤나 잘 어울릴 수 있는 카드가 되긴 하겠네요. 요즘에 사실 핸드를 비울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이는 없거든요. 아무튼 포로 대포로 이제 포착 불가로 조금 더 킬각에 다가갈 수 있는, 약간 포블이 약간 일 데미지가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요 카드는 좀 쓰일 걸로 보여요. 특히 징크스 deck에. 자, 어쨌든 요번에 사실적으로 어스름 카드가 사실 꽤나 많이 나왔는데 요게 의미하는 바는 딱 하나입니다. 어그로 deck을 하세요. 어그로에 있는 어스름 deck을 하세요.